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은행 업무 방식이 크게 바뀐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새롭게 바뀌는 일곱 가지 주요 사항들을 재미있게 정리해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혜택을 놓치지 않겠죠? 자, 바로 시작해볼까요? 일. 예금자 보호한도 상향. 첫 번째는 바로 예금자 보호 한도가 일억 원으로 상향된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최대 오천만 원까지만 보호됐었는데요. 이제는 일억 원까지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답니다. 와우! 주요 선진국 수준으로 한 발 더 다가가게 되었네요. 여러분, 이젠 안심하고 예금을 맡길 수 있겠죠? 이. 디지털 화폐와 현금 없는 사회. 두 번째, 이제는 현금 없이도 모든 거래가 가능해진다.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즉 씨비디씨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앞으로 정부가 보증하는 디지털 바우처로 큐알코드만 찍으면 교육, 문화, 복지 서비스까지 한 번에 오케이. 이제 종이 상품권 들고 다닐 필요 없겠죠? 기술이 발전하면서 지갑도 가벼워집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삼. 오픈뱅킹 서비스 확대. 세 번째는 오픈뱅킹 서비스의 확대. 이제는 모바일뿐만 아니라 은행 창구에서도 오픈뱅킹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집 근처 농협에서 국민은행 계좌 거래를 한다고요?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법인도 오픈뱅킹을 활용할 수 있게 된다고 하니 중소기업 사장님들도 주목해주세요. 사. 대출금 중도상환 수수료 인하. 네 번째는 대출금 중도상환 수수료가 절반으로 인하된다는 소식입니다. 주택담보대출은 기존의 일 점 사 퍼센트에서 영 점 칠 퍼센트, 신용대출은 영 점 팔 퍼센트에서 영 점 사 퍼센트로 낮아진다니 정말 환영할 소식 아닐까요? 내년부터는 대출 상환 부담이 훨씬 줄어들겠습니다. 어. 보이스피싱 피해 은행 자율배상제도. 다섯 번째, 보이스피싱 피해를 입었을 때도 은행에서 일부 배상받을 수 있다는 사실. 특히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제이금융권까지 이 제도가 확대된다고 합니다. 은행의 예방조치가 미흡했다면 배상을 받을 가능성이 크니까 피해를 입으셨다면 꼭 확인하세요. 육. 에이아이 은행원 등장. 여섯 번째는 에이아이 은행원의 등장입니다. 이제는 사람 대신 에이아이가 대출 상담부터 상품 추천까지 도와준다고요? 앞으로 은행 창구의 모습도 많이 바뀔 것 같네요. 에이아이 시대, 여러분은 준비되셨나요? 칠. 우체국에서 은행 업무 대행. 마지막으로 우체국에서도 은행 업무를 대신해준다고 합니다. 지방에서는 은행 지점이 없어 불편했죠? 이제 우체국에서 대출 업무까지도 처리할 수 있게 된다니 정말 반가운 소식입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부터 달라질 은행 업무 일곱 가지 소식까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소식이 가장 마음에 와 닿으셨나요? 저는 현금에서 디지털 화폐로의 대전환, 바로 씨비디씨 시대가 성큼 다가왔다는 소식이었는데요. 이제는 돈의 개념도 금융의 모습도 완전히 새롭게 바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명한 선택이 우리의 미래를 바꾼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이 거대한 변화 속에서 여러분의 금융 생활이 한층 더 스마트하고 편리해질 겁니다. 오늘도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는 첫걸음을 함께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더욱 놀라운 이야기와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금융의 미래를 열어가는 여러분의 멋진 모습을 기대하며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